이거 엠알아이 찍어봐야 되고 전이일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네.
Thyroglobulin, 저 아주 중요한 거네요.
이비인후과에 의뢰했다가 제가 혼난 적이 있어서.
그건 혼나야 돼.
<laughs> 자, 갑상선브로스 YES클리닉 두 번째 케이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지금 현재는 열여덟 살 여환이고요. 아주 어릴 때 박종수 선생님한테 수술을 받으셨어요. 육 센티미터짜리 이렇게 만져지는 종물 때문에 와가지고 초음파를 눌렀습니다. 이게 전부 다가 갑상선 혹이죠. Follicular neoplasm, 여포종양으로 생각이 들어서 세침검사를 시행했었고, 이제 선생님 이 그림입니다.
박정수 차트. <laughs>
자, 이렇게 palpable neck swelling 오셨고, rule out follicular adenoma, 이렇게 초음파 사진을 보면서 다 설명해 놓으신 거고, 그 당시에 뭐 우리가 칼시토닌이나 이런 걸 다 체크해봐도 그 특별한 문제는 없었고.
지금 박정수 선생님께서 늘 저렇게 사람 목을 다 그려놓고 갑상선을 그리고 저 혹이 있다 이렇게 하시는데, 사람들이 육 센티미터 그러면 감이 없어요. 갑상선이 제일 두꺼운 부분도 삼 센티미터 안 넘어가니까 그렇죠. 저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혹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 그림이 다 이제 시사하는 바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오 센티미터쯤 돼요. 두께가 이 내지 삼 센티미터. 그래서 보통 사 센티미터 이상 되면 저것이 세침검사에서 암으로 나오든 암으로 안 나오든 그건 손봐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렇죠. 이게 지금 굉장히 지금 크게 만져졌을 거예요. 제가 그때 직접 뭐 환자를 그때는 못 봤지만 사이즈가 이제 그 처음에는 그때 초등학생이었는지 하여튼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즈 증가하고 해서 씨티도 찍어봤고, 하여튼 이거는 뭐 박종수 선생님도 사 센티미터 이상 되는 양성혹 무조건 절제를 하시니까 수술을 diagnostic left hemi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수술을 했고, frozen을 갖다가 선생님 항상 보시는데 오른쪽은 아마 결절만 떼어내셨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왼쪽은 이제 절제를 하셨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follicular neoplasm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영상의학과에서 늘 하는 표현이거든요. 아, 저, 저 병리과에서. 음.
애, 애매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요.
응.
저거를 어떻게 하라는 건지. <laughs> 그러니까
follicular adenoma인지 cancer인지 그건 모르겠다 이런 소리라.
그렇죠.
저희 외과하고 병리가 제일 다투는 포인트가 이거예요. 어쩌란 이야기냐. 그래서 자기네들은 책임질 수 없다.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는 이야기냐. <laughs> 이런 이야기는 참 많이 싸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것도 이제 추억의 선생님, 선생님 차트 그대로 따온 겁니다.
응.
그래서 다 해서 follicular carcinoma minimal invasive가 나왔습니다. 거의 near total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해놓으신 게 거의 near total을 표시하는 거니까 이게 high dose 알아이를 했고요.
응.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오피디 왔을 때 second 알아이는 시행하지 원래 잘 안 하시잖아요, 선생님. 그래서 안 했고, 티지가 그때 했던 게 천칠백오십팔이 나왔습니다.
아니, 저거는 post treatment 티지라서 저거 자체 신뢰하기는 어렵고요.
치료 효과는 그래도 우리가 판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등 쪽에 뭔가가 만져진다. 그래서 scapula area에. 그래서 그것도 excision을 아마 선생님 직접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지금 초음파 보이고 cavernous hemangioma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음. 저거는 혈관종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 혈관종은 대부분은 어른이 돼서 생기는 게 아니라 태생적으로 있었던 거예요. 그게 더 커져서 발견된 거거든요. 음.
사실 처음에는 그게 이제 meta일 수도 있으니까 이제 하셨던 것 같고, 이 친구가 보면 또 follow-up 중에 breast에도 또 혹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에프엔에이 했는데 특별한 건 없이 benign으로 나왔고 그냥 follow-up 하기로 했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문제인데, 네.
Thyroglobulin, 저 아주 중요한 거네요. 저 치료할 때 천칠백오십팔까지 올라갔지만 큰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게 나중에 그 결과를 봐야 되는 거죠.
지금 현재는 영 점대로 잘 유지되고 있고, 예.
훌륭한데요?
Right OP bed에 이거 에프엔에이를 또 해야 된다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서 했는데, 일단은 washout 티지도 없고 cell positive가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저거는 remnant thyroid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애초에 선생님께서 약간 그 near total식으로 약간 티슈를 그 남기는 방식으로 부갑상선 더 보존을 잘하기 위해서 하시니까, 저거는 근데 그 만약에 잔존 갑상선 조직이라고 할지라도 저게 기능이 있다면 티지가 저렇게 제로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미 그 방사성 요오드 치료로 다 부서졌다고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금 이제 쭉 우리 쪽에 follow 하다 또 등에 뭔가 만져진다 그래서 성형외과를 먼저 이분이 찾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성형외과에서 겁을 많이 줬죠. 이거 엠알아이 찍어봐야 되고 전이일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이 겁이 나서 저한테로 찾아온 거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엠알아이 찍고 다 해봐도 엠알아이에서는 node가 보이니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Axilla 쪽에도 보이고 뭐 paraspinal 쪽에도 보이고 뭐 그렇게 하는데, 성형외과에서 이렇게 또 consult를 그쪽에다 냈어요. Multiple metastasis 의심 소견으로. 음. 그래서 저희도 이걸 접하고 저도 솔직히 깜짝 놀라서 빨리 병원으로 오시게 해라 그렇게 해서 오셨는데, 펫이나 이런 걸 찍어봐도 그렇게 뭐 명확하게 보이는 게 없거든요. 일단은 환자분이 미국에 지금 가족 모임 때문에 가 계시기 때문에 그 excision 결과에 따라서 향후 치료 방침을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 사실은 excision에서 그게 meta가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사실은.
저거는 제가 볼 때는 그 cavernous hemangioma 그 찌끄러기가 이렇게 남았던 게 도로 커지는 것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뭐 씨티하고 저 펫을 다 해봐도 그렇게 뭐 metastasis의 증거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다른 과 입장에서 보면 갑상선 암이 제일 큰 병이었으니까 제일 먼저 그걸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들은 우리 쪽 이걸 모르니까 우리가 가르쳐줘야죠. 그래서 저거는 어쨌든 조직검사 결과를 토대로 판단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저희 환자니까 저희가 중간에서 이제 조율을 해나가야 되겠죠. 선생님 항상 말씀하시는 우리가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협진을 보고 이런 식으로 할 예정입니다. 저번에 한번 저기 thyroglossal duct cyst라고 이비인후과에 의뢰했다가 제가 혼난 적이 있어서
그건 혼나야 돼.
<laughs> 그리고 이제 다른 과에서는 우리가 이 갑상선 환자들에서 thyroglobulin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몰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수치를 보고도 재발이라고 너무 강한 의심을 하는 거죠. 근데 저희는 thyroglobulin이 굉장히 이상적인 종양 표지자이기 때문에 그게 암이 있다 없다도 우리가 감별할 수 있다고 정도까지 하니까 저는 저거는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직검사 결과 나오면 다시 한번 요거는 또 그 내용을 한번, 예.
요 케이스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 가운데 왜, 왜 냈어?
네? <laughs> 별거 아닌 거 왜 내셨나? <laughs>
저 선생님 수술하셨던 환자라서 내가 한번 저 이 환자분도 아직 어리고 엄마도 굉장히 고민도 많으시고 불안해하셔서 그래도 선생님 말씀 들으시고 장 선생님 의견 들으시고 해야지만 좀 안심을 하실 것 같아서
그런 면에서는 의미가 있네요.
제가 아 괜찮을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대가의 <laughs> 말씀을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케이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박정쌤을 등에 업고 하겠다는 거네요.
등에 업고 이제. <laughs>
<laughs> 전 크게 어려운 케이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저도 처음에 연락 받았을 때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대면하고 하니까 그게 크게 걱정이 안 되더라고요. 어머니께서는 걱정하지 말고 미국 여행 잘하고 돌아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